보자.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지금 타카마츠에 와가지고 우동 투어를 한번 돌아보려고 하는데 문제가 조금 있어요. 시간이 너무 애매해요. 지금 6시입니다. 6시 <laughs> 조금 지났어요. 그래가지고 우동 투어를 여기서 뭐 짐 맡겨놓고 라카룸에 짐 맡겨놓고 시간 기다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건 솔직히 좀 할 짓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앱을 급하게 깔았습니다. 이 앱을 지금 요 쾌활이라는 앱이거든요. 에이씨. 쾌활클럽이라는 앱인데 이게 PC방이에요. PC방. 우리 그 일본에 있잖아요. 그 뭔가 좀 잠자고 씻고 닦고 눕고 뭐 다 하는 만화책방도 있고 밥도 먹고 하는 그런 엔터테인먼트적인 그런 이제 PC방 그런 건데, 여기 타카마츠도 있을 거예요. 보자. 잠시만. 제가 진짜 일본 와가지고 좀 놀란 게 이번에 일본의 그 국가 앱, 국가에서 만든 이제 여행 앱은 진짜로 촌스럽고 촌티나고 낡았다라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뭐 마이 SOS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얘네 괜찮아. 생각보다 앱 잘 만들어. 이제 좀 밑에 내리면 좀 지저분하게 막 홍보 막 다다다다 올라오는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게 타카마츠를 좀 당겨가지고 보면은 여기 맵이 나오거든요. 맵이 여기 맵 보면은 대충 요 카와라마치라는 곳에 요 근처에 지금 이제 요 PC방이 있어요. 잠자는 PC방. 몇몇 저기 이제 쾌활클럽 그 뭐라죠? 점포에서는 요거를 또 무료로 해주는 데가 옛날에 있었는데 안타깝지만은 검색 결과 이 타카마츠에 있는 쾌활클럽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돈 내고 3,000 얼마 가입하고 그 다음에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근데 이거 하나 한번 등록해 놓고 있으면은 여행할 때 제법 쏠쏠해요. 한 달 이상 여행한다라고 치면은 한 달은 좀 그렇고 보름에서 한 이틀만 써도 그 시간 비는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버스 기다리고 우동버스 먹으러 가야 되는데 시간 빌 때 이거 쏠쏠합니다. 괜찮아요. 쓸만해, 쓸만해. 자, 일단은 우리 그 PC방을 가기 위해, PC 카페를 가기 위해서 요 타카마 지코라는 옆에 있는 이쪽이 이제 JR 타카마츠고 그 바로 옆에 보면은 타카마 지코라고 있거든요. 타카마 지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완전 지방철도네. 야, 이거 이런 철도들은 보통 약간 늦게 시작할 것 같은데 일단 가봅시다. 여기도 파스모나 스이카 되네. 아, 너무 많이 보자마.
자, 여기서 이제 나와가지고 우측으로 나오면은 요 카와라마치 동부라 그래야 되나? 아, 서부 서쪽 출구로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가지고 이제 요 오른쪽에 아까 지도 보니까 대충 요 여기 있네. 나오시면은 요 바로 앞에 보이시죠? 저기 보이시려나? 저기 노란색으로 된 카이카치 쾌활클럽 코미크 인터넷도, 만화책하고 저기 인터넷 있다는 얘기죠. 저기 가가지고 시간 좀 때우려고 합니다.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좋네. 야, 지금이 새벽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세요. 야, 사람이 없어. 사람도 없고, 사람 있다고 하더라도 이 도시 자체가 그렇게 막 시끌북적한 동네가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제 스타일이라는 얘기죠. 제 스타일. 아, 사람 많은, 아우, 싫어 싫어. 교토고 오사카고 사람 많은 곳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사람 없는 곳이 제일 좋아, 제일 좋아. 보자, 부스가 3시간, 3시간에 10,000원. 근데 이게 여기 보면은 드링크도 있고 소프트 아이스크림도 있고 샤워도 있고, 아마 샤워는 여기도 한 300엔 하겠죠? 그리고 여기 3,300, 3,700, 3,700원. 저게 저겁니다. 3,700원이 등록비. 물론 단점도 있긴 하지. 단점이란 게 이제 1년 안에 안 쓰면은 이게 등록이 취소돼가지고 또 3,700원 내고 해야 되긴 하는데, 뭐 그럴 때는 무료로 하는 이벤트 있는 점에 가던가 운이 좋으면, 뭐 아니면은, 근데 아니어도 이렇게 시간 짜잘짜잘하게 남을 때 한 3, 4시간씩 들어가, 아, 3시간씩 들어가가지고 좀 씻고 나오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QR 携帯の。
아, すいません。ちょっと。はい、こちらです。
はい。はい、こちら返しときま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ちら会員カードですので、先ほど見せた QR コード、どちらでも次来た時入店できますので、料金形態、真ん中側で自動切り替えですので、時間お客様管理でお願いします。
はい。ああ、そうですか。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はい。ああ、そうですか。入れてからその時間を使うんですよね。
今からスタートしますので、お客様が使ったお時間によってこの料金になっていきますので。
はい、わかりました。ああ、はい、わかりました。 이불 있고, 그다음에 마우스, 키보드. 이건 뭐 고장나면 가져가라는 거죠. 만화책이야 뭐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요즘 신작도 뭐 재미가 없어 요즘에. 요쪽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43번.
저는 이번에는 게임용 컴퓨터를 받았고요. 콘센트 2개, USB 2개 항상 있는 거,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입장할 때 받는 방번호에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기왕 PC방에 왔는데 또 컴퓨터 성능을 확인해 보면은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컴퓨터 성능 확인해 봤는데 제가 솔직히 좀 깜짝 놀란 게, 여러분 i7 8700이 들어가 있어요. 와우, 진짜 이거는 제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저번에 갔을 때는 740, 여러분 1세대 740을 봤는데 무려 i7에다가 8세대 8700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와, 이러다 보니까 제가 VGA 그래픽카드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그래픽카드가 무려 RTX 2080입니다. 2080 Amazing. Wow. 여러분 이 정도면은 배틀그라운드 상옵에서도 돌릴 수 있는 스펙이에요. 솔직히 이거 2080 보고 조금 많이 놀랐어요. 그 외에 기본적인 것들, 음료수, 물, 얼음, 커피, 아이스크림 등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있습니다. 지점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은 8시에서 9시쯤에 토스트를 또 주기도 하는데, 빵과 토스트를 주는데 그거 먹으면은 또 아침 식사 딱이고요. 물론 따로 식사도 할 수 있지만은 가격대를 보면은 그냥 밖에서 나가서 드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가격대, 물론 이것저것 다 있고 깔끔하게 나오는 건 역시 규모가 큰 쾌활클럽이기 때문에 믿고 먹을 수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요 가격대가 좀 비싸기 때문에 기왕 식사는 밖에 바로 앞에 나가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확실히 이건 시골 소규모의 PC카페에 비해 장단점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작은 PC카페의 경우 무료로 카레라이스 정도는 준비해주는 곳도 있고, 메뉴 가격이 쾌활에 비해 저렴하거나 아예 바로 옆 아래 위 가게들에서 주문해서 먹을 수 있는 등 유두리가 있지만은 프랜차이점에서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도 쾌활클럽의 주방의 청결함을 보면 그냥 주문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파란색 버튼이면 오케이인데, 오케이. 자, 오, 이거 깔끔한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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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얼른 씻고 잡시다. 얼른 씻고 좀 자면은 좀 상쾌해질 거야. 샤워 부스도 그렇고 가격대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은데요? 물론 퀘활 자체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좀 뭐랄까 서비스가 좀 기준이 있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나쁠 수가 없으니까는. 근데 조금 애매한 게 그건 있어요. 그 시골? 약간 이제 쾌활이 아무래도 1, 2위를 다투는 업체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약간 시골에 가면은 조그마한 업체들 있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우리나라 그 조그마한 PC방들. 그런 데가 좀 더 좀 넓어요. <laughs> 약간 뭔가 체계화되질 않아가지고 약간 좀 널쩍해가지고 좋았는데, 아니 뭐 방 사이즈 작은 거야 뭐 대충 뭐 3시간 씻고 가면 되니까. 씻고 갈 준비할게요. 왜냐면은 씻고 짐 맡기고 바로 우동 투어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아, 뇌가 지금 뇌정지 온다 지금. 빨리 같이 씻읍시다. 시원합니다. 시원해. 역시 사람은 씻어야 돼. 아, 시원하다. 근데 확실히 타카마츠가 약간 좀 큰 도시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시설이 조금 낡았네. 그러니까는 낡았다기보단 도시에 비해서 좀 낡았네. <laughs> 환타 레몬 한 번도 안 마셔봤는데 요거 한번 마셔볼게요. 환타 레몬. 요즘은 만화를 안 봐가지고 이게 신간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원래 한때는 일본 오면은 업무용으로는 빠질 수 없는 이 복사기, USB부터 해가지고, 야, 옛날에 세븐일레븐 이걸로 뭐죠? 막 예약 티켓도 막 사고 그랬거든요. 뽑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는 일본도 나름 좀 성장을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 없어진 것 같아요. 이제 얘들도 약간 좀 IC화가 되기 시작했어. 이제 IC화? IT화, IT화. 아, 그래요? 뭐 좀 <clears throat> 저런 거 보면 안 되지. 청소년들은 이런 걸 봐야지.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이제 7시가 조금 지났는데 이제 씻기도 했겠다. 한숨 푹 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짐을 맡겨놓고 드디어 카가와 우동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한번 눌러보고 싶지만은 제 유튜브 채널은 전 연령 채널이기 때문에 요번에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잠깐 바깥에 나가가지고 뻘짓하고 오는 동안에 드디어 제가 시킨 감자튀김이 왔는데 이 감자튀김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아주 그냥 혀를 그냥 자극하는 그 강렬함이. 그리고 여러분 현재 제 유튜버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이 199명, 여러분 한 분만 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200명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은 결제인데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쾌활클럽은 결제하는 기계가 한글이 됩니다. 한글이 너무 좋아. 여러분 한글 되니까는 마무리 나가는 순간까지도 여러분들은 전혀 걱정할 게 없으시다. 3시간 잘 있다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기가 보시면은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은 씻는 거 용으로는 진짜 좋은 게, 그냥 3시간은 제가 그냥 좀 피곤해 가지고 있던 거고, 쌈박하게 들어가 갖고서는 후다닥 나오면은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딱 이제 딱 샤워부스만 이용하고 나오는 거지. 화장실 갔다가 한번 씻고 나오고 하면은 진짜 가성비, PC방, PC 카페만큼 일본에서 씻기 좋은 가성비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가볍게 드링크도 마실 수 있고, 아이스크림 못 먹은 건 좀 아쉽긴 한데, 뭐 그런 걸 제외하면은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플이 그 가입비 여기는 타카마츠는 무료점이네요. 그리고 이제 잘 돼 있어. 기본적으로 한글 다 깔려 있고, 시스템적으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용해도 전혀 문제 없어요. 사실은 여권 딱 주고 여권 가입하는 거 좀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랬거든요. 그냥 간편하게. 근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귀찮아가지고 내가 어플로 다 해버렸어. <laughs> 가입해버렸어. 아, 그게 좀 피곤하다 보니까는 아, 나 빨리 갈래 하고 후루룩 해버렸어 그냥. 뭐 그거 빼고는 잘 쉬다 나왔습니다. 가성비 좋다니까.
자, 그래요. 여기 카와라마치 앞에 있는 쾌활클럽, 우리 일본 PC카페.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다. 그래가지고 잠깐 들어가갖고서는 역시 씻고 나오기에는 딱 좋다. 자, 이제 이거 짐 맡겨놓고 우동버스 타고 우동 먹으러 갑시다. 우동 먹고 이제 오늘 하루 끝내고 어떻게 세토우치 우리 국제예술제를 좀 구경할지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 다음에 움직여야 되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씨, 오케이, 끝. <laughs> 아, 씻으니까 상쾌하다.